아, 진짜 나 오면 너무 좋은데? 아, 진짜 나 오면 너무 좋은데?
팬콘 D-2 이렇게 네일도 해서 준비했고요. 오늘은 화이트보드하고 blackboard 구매해왔어요. 당일에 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들 수 있으면 들려고 준비해왔고, 방금 준영이한테 사고 나서 물어봤는데 화이트가 더 잘 보이는 것 같다고 해서 일단 화이트를 들 것 같은데 이따가 한번 밤에 테스트를 해보고. 하루 전시가 12월 중순까지거든? 응. 근데 나는 12월 중순까지인데 나는 11월 달에 이래서 난 사실 기회가 많고 너도 주말에 사실 가려고 하면 갈 수 있잖아. 언니 안 가면 안 가지. 그지? 안 보여. 하면은 1시간 반 만에 보인다고 쳐. 밥 먹을 시간이 없어, 4시까지. 아, 이거 언니 안 봐도 되면 나중에 보고 조금 늦게 출발해서 도착해서 주차해놓고 밥을 먹고 그럴까? 굿즈를 사고 서강대 언니들 야구공 하나씩 사주고 이거 일본인 친구 하나 사주고. 부자다 너. 이거 나 하나 하고 이건 아빠 카드로 긁으려고. <laughs> 야, 근데 후드 너무 비싸. 나 깜짝 놀랐어. 언니 굿즈도 다 이 가격이야. 이것도 79,000원이야. 이거 하나당 그렇게 비싸. 아, 그렇게 하는구나. 그 기모야 근데 이거? 기모일걸요? 왜냐면 후드 만드는 데가 공장이 다 똑같대요 거의. <laughs> 도화지 이거 해서 뭐라 그래? 팬콘 당일이에요. 뭐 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벌써 28일이지? 아, 너무 일찍 일어났어. 목이 너무 아파서 차 끓였어요. 이따 소리 질러야 되니까.
저희는 지금 신칸센을 타고
팬콘 가기 전에 다시 돌려보고 있는데 <laughs> 오늘 만난당.
네가 신분증 얘기를 티켓팅 때부터 계속했거든? 너 모르지?
어, 나 모르지.
티켓팅 때부터 신분증 얘기를 계속했어. 그리고 나서 어제 그저께 우리 만났잖아, 목요일날. 목요일날 만났는데 그때도 신분증 얘기를 또 한 거야. 아니, 내가 공연 one two day 뛰는 것도 아닌데 라는 생각을 했어. 근데 얘기했는데 네가 언니 모바일 신분증 안 되니까 실물을 챙겨라 이 얘기를 했단 말이야. 그때
준영아, 이거 봐. 너 보러 가는 길이 이렇게 험난하다.
동명이 예쁘더라. <laughs> 동명이 크리스 내 강아지.
와, 성공! 오늘 1차 웃겨.
내 강아지 예쁘더라. 응?
나 그게 너무 슬픈 거야. 아까 막 우주도 아쉽다 그랬잖아. 근데 내가
나 그래서 나도 그래서 우주가 되게 속상해하는 거야. 왜 속상한 거야?
그러니까 연습 진짜 빡시게 했는데 그만큼 못 보였다고 생각하는 거야.
왜 속상한 거야? 그래? 근데 준영아, 너 잘하더라. 아주 기쁨 차더라. 잘하더라. 나 우주한테 얘기해야 돼. 준영아, 내가 너희 아버지 주장록하는 거 알려줄게.
해줘.
아, 우주 아버지였어?
우주 아버지였어?
나도 저거 티 살까?
언니 근데 그 정도면 사. <laughs> 지금 내 얘기 몇 번을 하는 거야? 그 정도면 사. 굿즈당 하나. 랜덤. 근데 준영이가 나왔어. 승현이 우주 2개, 준영이 동명이.
7개 들어있어? 동명이 나 줘.
줘?
제 강아지입니다.
아닙니다.
단체 사진 궁금한데? 언니 그때 들었어?
내일 올라오려.
전 직장 동료?
어.
잘했어. 내가 일본에서부터 언니 얘기했잖아.
동명이한테? 어. 동명이한테. 내 직장 동료? 난 크리스가 좋아. 아이가 눈이 맑아.
어. 아니 나 우리 아기들이 막 꽃길은 아니지만 같이 꽃길을 읽어나가자 막 이러잖아요. 근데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. 근데 나 진짜 그 종명이가 언니 거 떼는 거 못 봤거든? 근데 언니 어.
내 거 뗐어. 그래서 내가 <laughs>
<laughs> 아, 나 떼는 건 못 봤는데 종명이가 읽는데 언니가 헉! 이 소리가 나는 거야. 아니 그래가지고 와, 저 언니가 혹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.
어.
<laughs>
내 자리에선 안 들렸어. 왜냐면 걔가 뗄 때도 내가 이러고 걔가 읽을 때도 이러고 아니 들을 수 없겠죠 했는데 그거 애가 잘 못 읽는 거야.
어. 그거 못 알아들었어.
아니들은 수 없겠죠? 어?
아니 들을 수 없겠죠. 안 들을 수 없겠죠.
아, 안 들을 수 있겠죠.
걔 미국인이거든. 미국인이거든요.
알죠, 알죠. 크리스, 크리스.
그래서 걔가 아니 들을 수 없겠죠 이러면
그렇게 읽지도 못하고 아니들을 막 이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지?
어 미국인이라서 그런 외국인이라서.
안 들을 수 없다고 막 이러니까 <laughs> 준영이가 정리해줬어.
어
나 그래서 아 우리 그치 내가 왜 좋아하는지 알겠지?
야, 준영이 너무 귀엽더라. 준영이가 제일 잘해. 솔직하게 말하면. 근데 그 애들 앵콜 할 때 후드티 이거 입고서는 이렇게 양쪽 사이드로 걸어갈 때 그때 한참 동안 이렇게 해서 기다려주는 거예요.
어. 응.
내 앞에다 손을 이렇게 두고 아픈 몸을 갔는데.
종명이가?
종명이 아니야. 종명이는 치고 갔어. 치고 갔는데 승현인 것 같아요.
누구? 아 그래 승현이가 아까 나도 기다렸다니까. 내가 뭐 하는지 몰라가지고 뭐지? 이러고 있었는데
몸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데 손을 날 기다려주는 거예요.
승현이가 진짜 팬들한테 잘하는 것 같아.
그래서 내가 손을 이렇게 쳤거든.
응.
근데 이렇게 너 손 내밀어봐. 내가 그러면 이렇게 쳤어. 이렇게.
아니 나는 준영이가 올라갈 때 그냥 손 안 치고 올라갔어요. 그래서 아 준영이랑도 하고 싶은데 아까부터 그랬거든. 근데 오늘 내려올 때 내가 뒤에서도 치고 오는데 내가 이러고 있었어 밑으로 이렇게.
응.
그랬더니 내 손 겁나 세게 때리고 가는 거야. 그래서 아파가지고 <laughs> 준영아 아프다.
진아 잘생겼더라.
그치 진아 잘생겼어.
응. 호랑이 할 때 좋았다.
아니 근데 내가 종명이한테 맨날 자핑해달라 그랬는데 호랑이라도 봤다.
나 자핑보다 호랑이가 더 좋아. 종명이한테 해달라 그랬어?
종명이가 연습생 때 자핑을 쳤었대. 근데 내 연습생 때라는 말을 듣고 현타가 왔지. 연습생? <laughs> 누나는 그때 이미 케이팝 망령이었다. <laughs>
씨, 누구 앞에서 지금 케이팝 망령 소리를 <laughs> 누구 앞에서 케이팝 망령 소리를 하는 거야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그 언니 나도 나름 어.
나 이 얘기 들으니까 지금 소름 돋아. <laughs> 뭐지? 호랑이 할 때 나 너무너무 좋았는데 그 진화가 힘 배분을 잘 나눠서 하고 크리스 처음에 되게 잘하는데 마지막에는 힘이 약간 딸리는데 이 악물고 해서 그것도 좋았고 아 내 강아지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.
응. 응.
우리 강아지 이 아이가 나의 강아지입니다. <laughs> 제 강아지입니다. 그랬고 그리고 누구야?
응.
준영이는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힘이 안 빠져서 걔는 원자대로 하는 것만큼 하는 것 같았어. 나는 솔직히 말하면 노래를
어. 응.
승연이가 노래를?
승연이 노래하는데 나 저기 뭐지? 핸드마이크 들고 하는 게
응. 승연이 핸드마이크 들어요?
아니? 두 명이 핸드마이크를 들고 하더라고.
준영이랑 진아.
준영이랑 진아 맞지?
진아 아니야? 응.
그 핸드마이크 아닌 상태로
응.
승연이가 Hit the Bass에서였나? 거기서 솔로 파트로 노래하는 부분을 하는데 거기가 내 생각 클라이막스 부분인 것 같아.
어.
내가 노래를 다 모르니까. 진짜 생 라이브인 거야.
그래.
생 라이브 하는데 핸드마이크가 아닌 이 상태로 하는데 잘하더라고.
그래, 승연이 진짜 잘해.
잘하더라 승연이. 그래서 아 <laughs> 그래서 좋아하나?
응. <laughs> 나 그라데이션 할 때 진짜 나는 그 처음에 무대 봤을 때 준영이밖에 안 보였다?
그라데이션 하면 네 생각밖에 안 나. <laughs> 블리처스 생각이 아니라 꾸꾸 생각밖에 안 나. 그라데이션은 하도 그라데이션 얘기만 해가지고.
진짜 그 곡은 준영이가 춤을 잘 추는 것 같아. 근데 준영이가 춤을 부시고 승연이가 보컬을 부셔.
준영이 잘하더라.
그치?
응, 준영이 잘해.
내가 그니까 처음에 솔직히 나 진짜 다른 아이돌에 관심 없었거든?
응. 사실 그 생각도 했어.
그렇게 막
아니 샤이니를 좋아하다가 어떻게 이렇게.
나는 솔직히 눈이 이미 SM이었잖아요.
응.
눈이 높았기 때문에 나는 다른 아이돌 별로 관심도 없고 노래가 만족이 안 돼.
솔직히 말해서 웬만해서 사랑할 수 없어. <laughs> SM 아이돌 좋아하다가.
그치. 그래서 SM이 다 그 이어져 내려오는 게 SM 좋아하면 SM 좋아하게 되는 게 그런 퀄리티 때문이잖아.
응.
근데 퀄리티를 뚫었다. 찢었다. 내가 그래서 아까 그 준영 하트 들고 있었잖아요. 그 뒤에 찢었다 했더니 준영이가 보고 막 아니 막 좋다는 거야. <laughs>
<laughs> 칭찬은 아이를 춤추게 합니다.
근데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팠던 게 1부 찢었 이렇게 썼거든? 네 글자로 하려고.
근데 1부 했을 때 저기 승연이도 아쉬워했잖아.
우주도 엄청 약간 우주가 아쉬워했어.
우주가 아쉬워했지. 언니 왜 나보다 잘 알지? 나는 얘한테 교육도 받았는데.
아니 오늘 다 외웠지.
오늘 외웠어?
대단하다.
미쳤다, 대박.
어떻게 외웠지?
두 번 봤잖아.
두 번 봤어도 어떻게 외웠지?
그러니까 나는 그게 더 신기해. 너 호랑이 보면 솔직히 호랑이 보면서 슈파임이 진짜 대단하긴 하구나.
응. 왜?
너무 잘하니까 슈퍼엠이. 걔네는 단련되고 단련된 애들을 모아놓은 게 슈퍼엠이잖아.
그치.
근데 얘네는 사실 그건 아니잖아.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애가 그 호랑이를 하는 거 자체는 좋았어.
나는 솔직히 말해서 호랑이 할 때 자꾸 우리 오빠 파트 여긴데 이 다음인데 이 다음인데 이러고 봐가지고
나도 근데 그 생각하겠어. 여기 이부 종인이 부분인데 막 이러면서.
태민이 코러스. <laughs> 그래서 태민이 파트인 거예요. 근데 준영이가 센터에 있는 거야. 그래서 태민이가 준영인가 이랬는데 갑자기 승연이가 나오더니 승연이가 태민이었어.
맞아. 맞아.
<laughs> 그래서
섞어서 하던데. <laughs> 파트가 섞이던데.
아, 그렇구나.
나 약간 부담스러워.
응.
너무 가까워.
공이라고 들으니까? 아, 그니까 심적인 거리가?
어.
잠시 후 왼쪽 뭐지 하이터치 할 때 옆에 스텝 옆에 서 있었을 때 막 스텝이 감동하는 거야.
왜?
아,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. 막 이러면서.
나 눈물 나 눈물 나.
아, 그 애들이 막 서강대 저기
입성. 약간 그런 느낌으로 서강대 입성 이런 느낌이었잖아.
근데 여기까지 왔다 해서 아 좀 뭔가 에이 먹어버렸어.
블리처스 공연 끝나고 와.
블리처스.
어? 왜?
고양이, 호랑이, 호랑이.
미안해 호랑이.
미안해 호랑이. <laughs> 와, 거침없이.
얘 EV 결이잖아.
이브 여우 아니야?
EV 여우인가?
이브 여우잖아. 준영이.
그래? 대외적 준영이.
대외적 준영이. 대외적 준영이. 여기 원숭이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. 대외적 준영이.
근데 미어캣 있다. 얘 좀 준영이 닮지 않아?
어, 이거 우리 집 고양이.
아니 옆에 미어캣 빨래 들고 있는 거 준영이 좀 닮지 않음? <laughs> 근데 진짜 닮지 않았어요?
무슨 얘기인지 알아가지고 지금. <laughs> 무슨 얘기인지 알아가지고.
준영아 미안하다.
그리고 이거 오늘 승현이가 얘 흉내 내지 않았나?
아니야, 우주가 있지.
우주가 했나? 미안하다. 그래서 승현이도 했잖아.
우주가 슬림백 하면서 했잖아. 승현이도 했어. 느낌 나와. 아니 이거 기모 아닌 거 실화임 진짜.
야, 방탄소년단도 기모 아니면은 저기 기모 아니면 5만 원이고 기모면 8만 원인데 너무한 거지 진짜.
짜증나. 기모도 해주자. 5만 원이라고. 아니 당연히 기모인 줄 알았어.